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오랜만에 모였습니다. 오늘은 좀 사람들이 여러 명 모였네요. 오늘은 플라톤의 아카데미아에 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플라톤은 유럽에서는 아주 중요한 사상가였고 또 독일의 그 관념론에도 영향을 미친 굉장한 사람이고요. 그 플라톤에 관해서는 이야기가 많은데 오늘 플라톤의 그 학원 설립한 아카데미아, 말하자면은 교육기관의 유럽에서 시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플라톤이 설립했는데 아테네에서부터 서북부 쪽으로 약 한 20km 떨어진 장소에 아카데모스 광장에 세워졌습니다. 근데 아카데모스라는 건 유명한 장군 이름이에요. 그 페르시아 군인들이 침공해 들어왔을 때 맞서서 싸웠던 유명한 그 명장군입니다. 그 아카데모스 장군을 기념하는 광장이, 큰 광장이 있었어요. 거기에다가 학교를 잘 지었는데 지금 여러분 앞에 내가 제시한 이 사진은 그 아카데미아의 플라톤이 지어놓은 그 건물의 야경입니다. 아주 멋있죠. 아주 우람한 건물을 지었습니다. 근데 그것은 1926년에 옛날에 그 폐허된 아카데미 건물을 그 원형에 충실하게 연구해서 다시 복구한, 말하자면 그 재건축한 reconstruction 한 건물입니다. 그런데 2400년 만에 복구해서 플라톤의 아카데미 건물이 이렇게 생겼다. 그렇게 이제 세워놓고 아테네에서는 관광의 명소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카데미에 대한 유래, 이 역사에 대해서 그 자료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플라톤이 초대 그 아카데미의 원장을 했고, 그러니까 뭐 지금으로 말하자면 총장이죠. 했고, 플라톤이 죽고 난 뒤에는 조카가 있었습니다. 조카가 2대 아카데미 원장을 했어요. 즉 2대 총장을 했는데 그 사람 이름은 스퓨지포스입니다. 스퓨지포스, S-P-E-U-S-I-P-P-O-S, 스퓨지포스. 이 사람이 플라톤의 조카예요. 뭐 동생의 아들인가 그렇죠. 그랬는데 그 사람이 그 스퓨지포스가 아카데미의 플라톤의 아카데미의 역사가 어떻게 된 거냐 하면서 기록한 문헌이 있습니다. 그 문헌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소크라테스가 그 고발을 당했어요. 플라톤은 소크라테스를 굉장히 존경한 플라톤의 선생님인데 왜 고발을 당했느냐? 그럼 그 당시에는 가장 큰 죄목이 무신론입니다. 즉 그리스에서 지정한 뭐 제우스 신, 뭐 아폴로 신 이런 신을 섬기지 않고 자기 혼자서 그런 무신론의 생활을 한다. 그래서 고발되는데요. 소크라테스는 무신론자가 아니고 하나님이 자기 몸 안에 들어와 계신다. 그래서 양심이라는 데에 들어와 계시면서 선하게 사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그러는 하나님의 음성이 내 몸 안에서 울린다. 그래서 이제 자기 몸 안에 하나님이 들어와 계신다. 이런 걸 가르치다 보니까 신을 없다고 하는 무신론 정도가 아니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하니까 신을 모독했다. 하나님에 대한 모독죄 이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데서만 그치면 좋겠는데 젊은이들에게 또 그렇게 가르친다. 그러다 보니까 젊은이들을 그 나쁜 길로 인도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그 젊은이들의 그 학부형 3명이 집단 고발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사형 그 선고를 받게 됐는데, 플라톤이 정치적인 그 좀 그 연관이 있었어요. 높은 사람들하고. 그래서 조사해 보니까 30미네라는 돈만 벌금만 물면은 사형을 모면할 수가 있고, 그 대신에 아테네를 떠나서 종신 추방, 종신 아테네로 돌아오지 않고 추방당하는 그런 추방형으로 만들 수가 있다. 그러면 자기 선생님 그 사형당하는 거는 모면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플라톤이 자기가 한 10미네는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 미네라는 건 뭐냐면 1미네가 한 100만 불 됩니다. 오늘날 화폐로 따지면. 그럼 10미네면 1000만 불이죠. 그럼 100억이란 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소크라테스 사형을 면하려면 300억이라는 돈을 벌금을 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플라톤이 10미네는 자기에게 있으니까 20미네를 마련하기 위해서 시라큐스에 갔습니다. 그 시라큐스에는 자기를 존경하는 그 젊은 이가 임금님이 됐어요. 디온이라는 임금님이 됐는데, 뭐 그 지역에서는 독재자로 좀 악평이 나 있습니다. 플라톤이 거길 가가지고 내가 당신이 훌륭한 아주 그런 성군이 되도록, 좋은 임금님이 되도록 교육을 시켜주마. 그럴 테니까 나에게 20미네만 좀 주라. 그러면 내 선생님인 소크라테스를 구명해가지고 사형을 모면하게 해가지고 그 선생님을 모시고 여기 시라큐로 와서 살면서 당신에게 소크라테스와 내가 함께 선생님이 돼가지고 훌륭한 임금님으로 당신을 키우겠다. 이렇게 가서 교섭하러 갔어요. 근데 그런 얘기를 듣던 그 신하가 뭐라고 하면 플라톤이라는 친구는 철인 군주론을 부르짖은 사람인데, 말하자면 자기가 철학자로서 쥐가 왕노릇 하려고 와서 그러는 겁니다. 그리고 돈 얘기를 하는데 돈을 주지 말아야 되고 저 녀석을 완전히 쫓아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서 이제 해서 결국은 그 디온이라는 임금님이 오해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플라톤이 왕위를 찬탈할 생각이 있어서 왔구나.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노예 시장으로 그냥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노예 시장에 팔려 나왔어요. 우리가 이제 벤허 영화나 그런데 옛날 봐서 알지만은, 노예들은 그 족쇄라는 걸 채워가지고, 쇠사슬로 발도 채우고 손도 채우고 이렇게 해서 아주 자유롭지 못하게 그렇게 해서 노예 시장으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플라톤이 그 아주 몸이 건장했어요. 덩치가 크고 뭐 이렇게 해서 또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굉장히 그 힘이 세게 보였는데, 그 노예 시장에 노예로 해서 이제 값이 얼마라고 불리, 이 노예는 뭐 아주 잘생기고 힘도 쓰고 하기 때문에 비쌉니다 뭐 이러고 있는데, 그 지역을 그 플라톤의 친구인 그 안니케리스라는 사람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이 안니케리스라는 사람은 그 당시 구레네, 퀴레네라는 데서 돈을 많이 버는 부자입니다. 그 사람 지나가다 보니까 플라톤이 자기 친구가 노예 시장으로 팔려 나왔어요. 그래서 그 플라톤을 이거 노예 얼마요? 그러니까 아 이거 2미네입니다. 아 이게 비쌉니다. 뭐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10배 20미네를 줄 테니까 나한테 팔아라. 그래가지고 그 아주 거액을 주고선 그 플라톤을 20미네를 주고 샀습니다. 사가지고서는 내가 너를 자유롭게 할 테니까 너 다시 아테네로 돌아가서 말이야. 너 어쩌다 이런 데 나와가지고 이렇게 노예 시장에 팔려 나오냐. 그래서 이제 20미네를 주고 사가지고 플라톤을 아테네로 돌려 보내줬습니다. 이제 플라톤이 아테네에 돌아와서 생각하니까 자기 몸값이 어마어마한 돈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자기가 10미네는 있는데 그 어간에 뭐 소크라테스는 사형 뭐 그 선고를 받아가지고 이제 집행만 기다리는 처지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돈으로 무슨 뭐 사형을 면하고 하는 게 불가능하게 됐는데 자기가 10미네가 있으니까 10미네를 더 빌렸습니다. 빌려서 20미네를 만들어가지고 사람을 시켜서 퀴레네에 그 친구에게 보냈어요. 그 친구 이름이 안니케리스입니다. ANNI KERIS. 안니케리스. 이 안니케리스에게다가 그 20미네를 보냈어요.
이 친구가 편지를 써가지고 다시 돈을 돌려보내면서 그 편지 내용이 뭔가 하면은, 아, 내가 돈을 쓰려고 벌었다 이거야. 그냥 돈을 놔두고 뭐 죽을 때 가져가지도 못하는 돈을 그냥 놔두려고 번 게 아니다. 쓰려고 번 거다 이거야. 근데 돈을 쓰는데 친구의 생명을 구하는 데 썼다 이거지. 이거 얼마나 멋있게 돈을 쓴 거냐. 그럼 내가 이 지출 명분 중에 돈을 쓴 것 중에 가장 멋있는 거고 값어치 있게 돈을 썼는데 네가 나한테 이 돈을 다시 돌려보내냐. 내가 받을 수가 없다. 나로서는 이미 돈을 아주 값어치 있게 사용했다고 생각하고 끝난 일이다. 그래서 그 20미네를 돌려보냈습니다. 플라톤이 그 돈을 가지고 그 아카데모스 광장에 나 아주 그 여기 지금 사진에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아주 우람한 큰 건물을 지었어요. 그 무슨 뭐 파르테논 신전만큼 크지는 않지만은 좌우간 굉장히 우람한 학교 건물을 지었습니다. 그러고서는 그 자기 친구인 그 안니케리스를 초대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네가 돌려보내준 돈 이걸 가지고 너를 위해서 내가 학원을, 내가 아무래도 내 공부한 걸 가르치는 이거를 해야 되니까 학교를 설립했는데 오라, 오픈식에 오라. 그래서 이제 안니케리스가 갔습니다. 가니까 그 들어가는 입구에 머릿돌에다가 아주 그냥 큰 글씨로 안니케리스라고 새겨서 그 머릿돌에다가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이 학교 이름이 안니케리스 학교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플라톤이 왜 안니케리스 이름을 붙였느냐 하는 것, 자기가 노예시장으로 나와서 고생하고 그럴 때 몸값을 비싸게 주고 사주고 이걸 또 보냈더니 더 안 받고 친구 생명을 구하는 데 썼다 그런다. 그러니까 내가 이 좋은 친구를 기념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이름을 새기고 이렇게 해서 이 학교 이름이 안니케리스 학교다. 이렇게 플라톤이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오픈식에 와서 플라톤이 얘기하는 거 듣고 슬그머니 없어졌어요. 그래서 뭐 하나 했더니 나가가지고 꽃게를 가져다가 자기 이름 안니케리스란 걸 완전히 깨버렸습니다. 그러고서는 다시 들어와서 거기 모인 사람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플라톤 당신은 말이야 아주 고명한 사람이고 이데아론을 가르치고 말이야, 응? 훌륭한 사상을 가르치려고 하는데 학생들이 이 건물 이름이 안니케리스다. 그리고 내 이름을 쳐다보면 나도 이 다음에 이 학교 졸업하고 나서 뭐 이데아를 공부하고 그러지 말고 돈 벌어서 부자가 돼가지고 안니케리스처럼 돼야 되겠다. 이렇게 될 거 아니냐. 응? 너는 그런 걸 가르치는 것이다. 간접적으로. 네 아주 순수한 좋은 철학을 이데아론을 가르치는 게 아니고, 응? 결국은 내 친구 돈 많아가지고 이렇게 한 이런 집을 멋있게 줬는데 이 사람처럼 되라. 간접적으로 그런 걸 가르치는 게 된다 이거야. 야, 안니케리스라는 이름 다 내가 그래서 다 아주 부셔버렸다. 그리고 내 이름을 절대로 이 학교에다가 명명하지 마라. 그렇게 하고선 갔습니다. 그러니까 플라톤이 생각하니까 학교 이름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거기가 그 아카데모스 광장인데 아카데모스는 장군 이름입니다. 그 페르시아 군인들이 침공에 들어왔을 때 그걸 막아내고 했던 명장이에요. 명장군입니다. 그 사람의 동상도 있어요. 아카데모스. 그 옆에다가 집을 지어놨는데 그 학원에 학교의 이름이 없어졌으니까 아카데모스는 남성이고 학교라는 단어는 여성 명사입니다. 여성. 그래서 아카데모스를 아카데미아 이렇게 여성화했습니다. 그래서 아카데모스 장군의 여성화지요. 그래서 아카데미아다. 아카데모스 광장에 아카데모스 장군 옆에다 지어놓은 이 학교인데 학교라고 하는 것은 여성 명사니까 아카데미아다. 그래서 이제 플라톤의 아카데미아가 설립됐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그 플라톤의 조카인 제2대 학장을 했던 스퓨지포스가 아카데미의 그 역사를 서술하면서 기록한 내용입니다. 이거는 참 지금 생각해도 아름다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뭐 돈 좀 내고서는 자기 이름 크게 거기다가 새겨달라 그러고 이건 다 내가 한 거다 그러고 지금도 그런 세상에서 플라톤이 자기 몸값을 내준 친구에게 고마워서 돈을 돌려보냈는데 그 돈을 안 받아서 그런 훌륭한 친구를 기리기 위해서 학교 건물을 짓고서 안니케리스라는 이름을 거기다 붙였다. 학교 이름을 안니케리스 학교다 이렇게 했다 그겁니다. 지금 봐도 그거 당연하죠. 돈을 그렇게 많이 냈는데 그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와가지고 그걸 다 깨버리고 플라톤의 높은 수준의 철학, 이데아론 이런 것을 가르치면서 물질적인 풍요로움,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 이런 것을 간접적으로 눈에 보이도록 함으로써 순수한 플라톤의 철학과 플라톤의 사상이 전해지지 않고 이런 아주 세속적이고 나도 이 다음에 돈 벌어서 안니케리스처럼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도록 만드는 분위기가 아니겠냐. 이거는 플라톤의 네 고매한 교육정신과 어긋나는 거니까 내가 용납할 수 없다. 그래서 다 그 부셔버리고 자기 이름조차 거론하지 말아달라. 그리고 그 키레네로 돌아갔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왜 이 얘기를 하는가?
금년이 황금 돼지의 해입니다. 그래서 금년에 많은 돈을 벌고 물질적으로 풍요롭고 참 황금 덩어리를 안고선 살았으면 그런 생각들 많이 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뭐 지금까지는 몰라도 이번 황금 돼지의 해 좀 내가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 잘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데서 이런 이야기를 왜 지금 여러분 앞에 말씀드리느냐. 이것이 2400년 전의 일입니다. 그때 안니케리스라고 하는 사람이, 응? 돈이 많은 사람이 플라톤의 그 사상을 높이 평가하고 플라톤이 그 자기의 그 숭고한 정신을 그걸 펼치기 위해서 학교를 설립했는데 거기다가 안니케리스라는 이름을 갖다 붙이고, 응? 부자가 돼가지고 돈이 많아가지고 이런 것을 은연중 가르치는 거, 그거는 플라톤의 높은 교육 정신에 어긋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해서 그를 용납하지 않았다. 그런 얘기 아닙니까? 이것이 2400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오늘날도 이런 결단은 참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지금 제 말씀을 듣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기 돈 많은 분 누가 계셔가지고 돈을 내가지고, 응? 이 건물을 멋있게 짓고 학교를 설립했다 이거죠. 그러면은 그 학원에다가 내 동상 세우고 내 이름 새기고, 응? 학교 이름을 아무아무개 대학이다 해라 이렇게 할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2400년 전에 이 안니케리스라는 사람의 생각 참 얼마나 훌륭합니까? 우리가 돈을 친구의 생명을 구하는 데다 썼다. 그거는 생산적인 데 쓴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돈이 있으면 사업에서 10배, 20배를 벌 수 있다 이겁니다. 그 20미네가 지금으로 봐도 큰 돈이에요. 200억 아닙니까? 그 200억 자본금이 있으면 그걸 400억, 500억, 1000억을 만드는 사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그냥 친구의 생명을 구하는 몸값으로 지출했다. 그러고서 가장 멋있고 가장 보람 있는 그런 지출이었다. 이렇게 생각했다 그겁니다. 그 안니케리스가 그때 돈을 그렇게 썼기 때문에 그 당시에 자기가 살았을 때만 값어치 있게 돈을 쓴 게 아니고 2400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플라톤의 그 아카데미아 이야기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플라톤이 아카데미아에서 많은 제자들을 양성하고 바로 거기에서 아리스토텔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말하자면 인류에 크게 공헌한 교육기관인데 그 교육기관을 안니케리스가 자기 이름으로 세우는 것을 반대한다. 이랬던 일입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이야기고 우리가 두고두고 상기해야 될 이야기라고 생각돼서 여러분 앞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